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0월 10일 호주 부동산 상승에 대해 호주 중앙은행 입장을 2분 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호주 중앙은행 RBA의 총재 미셸 블록은 최근 호주 부동산 상승에 대해 중앙은행이 책임이 있다는 주장에 대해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은 금리 변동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집값 상승의 근본 원인은 수요 대비 공급 부족이라며 주택가격을 관리하는 것은 통화정책의 역할이 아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블록 총재는 또한 자본이득세 감면을 줄이거나 폐지하는 것이 주택 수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는 언급을 거부했습니다. RBA는 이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노동당 정부는 자본이득세 제도 변경을 검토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노동조합과 녹색당은 투자자 세금 혜택 축소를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재무부 차관 제니 윌킨스는 투자자에 대한 세제 변경이 임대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을 촉구했습니다. 그녀는 투자자가 줄면 임대주택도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블록 총재는 호주가 다른 나라들과 달리 Build to Rent 제도가 미비하며 대부분의 임대주택이 개인 투자자에게 의해 소유된 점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블록 총재는 현재 호주의 실업률 4.3%가 올해 말까지 다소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지만 전반적으로 노동시장은 양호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경제 회복이 예상보다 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